이제 좀 이렇게 거창하게 말을 만든 거예요. 신의 한 수 그래갖고 대주제는 항상 신의 한 수예요. 딱 뭔가를 하나 찝어주겠다. 이 한 수를 통해서 개원가에서 조금 힘든 것들을 벗어날 수 있게끔 하겠다라는 것들을 했고, 거기에 이제 그 대전제 하에 이제 소주제를 매번 상황에 바뀌는 거에 따라서 바꾸는데, 이제 자꾸 이제 힘든다는 거죠. 이제 너무 이제 나 홀로 사막을 걷는 것 같아요. 개원가는 솔직히 굉장히 외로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혼자 있거든요. 혼자서 이제 자기 혼자 경영도 하고 진료도 보고 다 하시는데, 그렇게 진료를 하시면서 외롭게 하는데 소통이 주변과 안 돼요. 이거 소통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새로운 거를 얻어갈 수 있는 기회를 찾는 이제 것도 기회도 굉장히 줄고, 근데 그때 그 외롭게 가는 그 길을 이제 우리가 이제 오아시스가 여기야라고 이제 뭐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는 학술 행사를 이번엔 진행을 하겠다라는 취지로 이제 전제를 깔았죠. 그래서 이제 오아시스를 찾아서 된 거예요. 평점을 따는 그런 과정에서 저희가 준비를 더 잘해야 되는 문제가 생겨갖고 내실이 다져졌어요, 솔직히. 시스템도 딱 보시면은 예전에는 앞에서 접수돼서 종이 사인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지금 기기가 딱 앞에 놓여서 전산으로 쫙쫙쫙 출력하면서 훨씬 더 빠르고, 또 그게 이제 오신 원장님들 누락도 더 안 되고 정확하게 이제 통계도 잡히게 되고 이런 문제도 있고, 그런 시스템을 우리가 맞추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내부적으로도 뭐 시스템적인 것을 이제 갖추게 되었고, 근데 이제 아쉬운 게 딱 하나 있어요. 이게 이제 미용 시술을 하는 학회다 보니까 뭐 트렌드를 따라가야 되는 강의들이 있어요. 아, 이거는 필요해. 이거는 빨리 넣어야 돼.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 트렌디한 거를 사전 심사를 저희가 3개월 전에 넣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이제 아젠다를 저희가 5월 달부터 짰어요. 그래서 5월 달에 짜서 5월 말에 아젠다를 의협에서 접수를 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벌써 3개월 지난 다음에 이제 그 아젠다 갖고 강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구닥다리 아니야 이런 느낌이 드는 강의들이 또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또 이제 바꾸기도 하는데,
3개월 동안에 트렌드가 바뀔 정도로 이렇게.
네, 미용은 빨라요. 아, 미용은 되게 빨라갖고 트렌드라는 것도 그렇고 시술 자체도 변형되는 것도 있고, 또 뭐 예를 들어 갖고 뭐 제가 뭐 레이저를 쓰는데 거기에 뭐 초음파 장비하고 복합 시술을 한다. 아젠다가 그게 이제 들어갔는데 요새 써보니까 거기에다가 뭐 실을 같이 쓰는 게 더 좋아. 그러면 강의 내용이 바뀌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면 가장 최근에 쓰는 가장 좋은 거를 알려줘야 되는데 아젠다는 이거니까 수정을 못하고 이제 그걸 해야 되는 부분이 생기고 이러니까 이제 그거죠. 저희가 예전처럼 한 달 전에 우리가 아젠다 드리고 일을 진행할 수 있게끔 하면 안 되겠냐라는 건데, 아직은 의협 쪽에서는 이제 그거가 답이 이제 좀 미흡하다는 게 아쉽고 그렇죠. 근데 문제는 없어요. 의협하고는 오셔갖고 그 교수님들이나 위원분들 보시고 아, 체계적으로 잘 하고 있다. 아까도 말씀 나눈 게 굉장히 학회들이 봄에 봤을 때보다 지금이 시스템이 더 잘 갖춰진 것 같다. 가을 학회 하는 거 보니까 그분들도 이제 만족해 하는 것 같고. 예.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어쨌든 국내예요. 국내. 국내에서 미용학회들이 이제 많이 있지만 또 질적 향상도 각 경쟁을 하면서 많이 됐고, 그래서 우리나라 미용 분야가 세계적으로 좀 인지도가 있는 상태가 된 것도 그 일조를 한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국내를 기반으로 하는 건 당연하고, 국내를 일단 첫 번째로 생각하는 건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뻗어나가는 게 이제 국제, 아까 국제방 말씀드린 것처럼 국제학술대회를 시작하기 전에 이제 시행착오를 분명히 겪을 거라고 알기 때문에 국제방을 통해서 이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제 손실 규모를 최소화해서 경험을 좀 쌓고, 그러면서 이제 어떤 식의 운영 방안이 좋을지를 이제 계속 검토를 해나가면서 1년, 2년, 뭐 저때 국제학술대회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뭐 차기나 뭐 차차기나 이런 회장 되시는 분들이 이제 그 노하우 쌓인 거 갖고 하게 되면 진짜 좋은 국제학술대회가 될 거예요.
국제학술대회를 목표로 언제 이제 준비하고 나갑니까?
네. 왜냐하면 그 AMWC나 뭐 이렇게 미국의, 아, 저 유럽의 국제 그 항노화학회나 뭐 임카스라 그래갖고 미용학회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유명한데, 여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상업적인 학회예요. 회사가 있어요. 회사가 학회를 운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이제 강의도 해보고 이렇게 보면은 솔직히 질적 수준이 너무 떨어져요. 근데 거기서 이제 발표를 하고 뭔가를 하고 싶어하는 원장들이 많고, 거기서 홍보를 하려고 우리나라 부스 업체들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스비가 3일을 내야 되니까 거기 몇 천만 원을 내거든요. 근데 그렇게 내고 간단 말이에요. 근데 국내에서 만약에 그게 이루어지면 이분들은 그 많은 액수를 안 내고 경비도 줄일 수 있고 또 부스비도 적은 상태로 더 많은 이제 이득도 얻을 수 있고, 또 그렇게 되면 그 신성장동력, 뭐 나라에서 항상 얘기하지만 이제 바이오잖아요. 바이오에 의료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쪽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봤을 때는 원래 준비는 1년, 최소한 1년 전에 해야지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국제방 열고 내년 봄에도 국제방을 열 거예요. 보면서 이제 모객이 얼마나 되는지 보고 거기서 아, 이 정도면은 모객하는데 국제방 학술대회 하려면 최소한 외국에서 한 150명, 200명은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수준이 될 즈음 했을 때 100명 이상 즈음이 될 것 같다고 했을 때 이제 준비해 놓은 거를 1년 정도 뒤에 이제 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빨라야 내년 가을이에요. 빨라야 내년 가을이고 제가 봤을 때 내후년이 될 가능성도 많고.